어느 날 아침 오십 대 직장인 미영 씨는 건강검진 결과지 한 장을 보고 숨이 멎는 느낌을 받았어요. 당뇨 전단계라는 낯선 단어였어요. 혈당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통보는 평소 식습관을 바꾸지 못한 채 달고 짠 음식을 즐겼던 작은 죄책감을 일깨웠죠. 그런데 그 검사 결과가 오히려 그녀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당뇨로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다는 희망이요. 여러분, 혹시 건강검진 결과지에서 미영 씨처럼 당뇨 전단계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혈당이 조금 높습니다. 당뇨 조심하세요. 짧은 문장이지만 마음은 무겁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꾼다면 당뇨로 가는 길을 충분히 멈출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논문과 연구로 검증된 당뇨 예방 음식, 그리고 생활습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들이니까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바뀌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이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옮겨주죠. 문제는 오랫동안 많이 먹고 달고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고 운동이 부족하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합니다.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혈당은 쉽게 내려가지 않고 점점 올라갑니다. 이 상태가 오래되면 결국 제이형 당뇨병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런데 희소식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습관과 운동 습관만 바꿔도 당뇨 위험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뇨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첫째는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올리브유, 견과류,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위주로 먹고 붉은 고기와 가공식품은 줄이는 방식이에요. 스페인 연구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지킨 사람들이 당뇨 위험이 크게 낮아졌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둘째는 통곡물과 식이섬유입니다. 흰쌀이나 흰빵 대신 현미, 귀리, 통미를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채소, 과일, 콩류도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 조절에 좋아요. 셋째는 발효 유제품과 견과류입니다.
요거트 같은 발효 유제품, 그리고 아몬드, 호두, 땅콩 같은 견과류는 인슐린 감수성을 좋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넷째는 콩류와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두부, 렌틸콩, 병아리콩 등은 혈당 조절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이런 몸에 좋은 음식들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당뇨 예방과 건강의 비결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죠. 가장 대표적인 건 가당 음료와 초가 공식품입니다. 콜라, 사이다, 달달한 음료, 과자, 인스턴트 식품 이런 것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또한 붉은 고기, 가공육 섭취가 많을수록 당뇨 위험이 올라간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베이컨, 햄, 소시지 같은 것들 말이죠. 정리하자면 자연에 가까운 음식은 늘리고 가공된 음식은 줄인다. 이게 핵심입니다. 다음은 음식만큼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첫째는 운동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일주일에 오 일 정도 운동하는 것인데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기본이고 근력 운동을 섞어주면 더 좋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만으로도 당뇨 위험이 사십 퍼센트 넘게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어요. 둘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몸무게를 딱 오 퍼센트만 줄여도 혈당이 개선됩니다. 특히 뱃살, 내장 지방이 줄어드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호르몬이 혈당을 올립니다. 충분히 자고 명상이나 호흡법 같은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게 필요합니다. 넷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술은 과하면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체크하기입니다. 혈당, 몸무게, 허리둘레를 주기적으로 기록하면 스스로 동기부여가 됩니다. 다시 미영 씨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그녀는 처음엔 잡곡밥도 채소 위주 반찬도 낯설었습니다. 운동도 십 분 걷는 것조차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작은 습관부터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한 끼만 건강하게 바꾸기. 간식은 견과류로 먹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오르기. 이렇게 조금씩 늘리다 보니 어느새 하루 삼십 분 걷기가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젠 일 시간 가까이 걸어도 크게 힘들지 않습니다. 여섯 개월 뒤 혈당 수치가 조금씩 내려왔고 일 년 뒤에는 당화혈색소도 개선됐습니다. 당뇨 전 단계라는 불안한 딱지를 스스로 떼어낼 수 있었던 거죠. 미영 씨는 처음엔 하루에 과일 한 개 먹는 것도 쉽지는 않았어요. 평소에 잘 먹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식단 하나 바꾸기 전략을 썼죠. 점심은 흰밥 대신 잡곡밥, 반찬 대신 나물채소 중심, 간식은 당이 적은 견과류와 저지방 요거트로 바꿨습니다. 운동도 처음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오르기부터 시작했어요. 매일 십 분 걷기에서 이십 분 걷기로, 또 삼십 분 걷기로 점점 늘려갔습니다. 여러분, 당뇨는 피할 수 없는 병이 아닙니다. 먹는 것, 움직이는 것, 자는 것, 스트레스를 다루는 것. 이 작은 네 가지 습관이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세요. 흰쌀 대신 현미밥을 먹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오르기를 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건강을 만듭니다. 당뇨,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